야베스의 고난 그러면 아주 유명한 고난으로 우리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난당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야베스의 고난이 굉장히 나, 내가 현재 당하고 있는 고난이다라고 생각을 할 것이고, 또 야베스의 고난이 고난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고난과 환난에서 벗어나서 근심이 없게 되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기 때문에 고난과 연단을 받는 사람들은 아마 이 야베스의 고난에 대한 기도, 이 기도를 나의 희망사항, 또 나의 기도 제목 이렇게 열거를 하고 어, 그렇게 동일한 마음을 갖고 소망들을 합니다. 사실 그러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은 이유 없이 주는 고난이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자연의 법칙도 보면 서리가 알곡을 낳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서 못 따라 하시는 거구나 보니까. 서리가 알곡을 낳는다는 뭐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제 김장철이 다가오잖아요. 우리가 저 강원도 고산지대에 농사 짓는 배추를 무슨 배추라고 그래요? 고랭지 배추라고 그래요. 고랭지 배추. 이 고랭지 배추가 크기도 크지만 크고 속이 차지 않으면 그 배추는 상품 가치가 없는 겁니다. 크기도 커야 되지만 안에 속이 꽉 차 있는 그런 배추가 좋은 배추죠. 그런데 그 고랭지 배추도 왜 고산지대, 높은 지대에다가 그렇게 어려운 농사를, 배추 농사를 짓느냐 하면 바로 서리 때문에 그래요. 서리. 이 서리를 배추에 맞는 그 역할이 그 배추를 속을 꽉 차게 만들고 상품의 가치를 만들어내는 아주 좋은 배추로 생산해내기 때문에 그렇게 서리가 많이 있는 높은 지역에다가 어려운 농사를 짓는 겁니다. 그러니까 혹독한 서리일수록 좋은 배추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혹독한 서리와 같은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라고 말씀하셔요.
모든 고난은 우리를 정금같이 하기 위한 것이다. 그 고난이 끝난 이후에, 이후에는 우리를 하나님 앞에 정금같이 나아가도록 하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난과 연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절대 아무렇지 않는 고난이 아니고 이유 없는 고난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고난은 기꺼이, 마땅히, 당연히 받으실 줄 아셔야 돼요. 예, 그런 신앙과 그런 믿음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적어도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는 아닐지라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위치에서는 십자가의 고난, 주님을 향한 고난, 교회를 향한 고난, 하나님이 나를 정금같이 나아도록 하기 위한 고난, 이런 고난들을 받으셔야 되는 겁니다. 야베스의 고난은 태어날 때부터의 고난이었어요. 여러분이 야베스에 대한 일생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야베스의 고난은 태어나서 뭐 소년기에 청년기에 고난을 보낸 것이 다가 아니었습니다. 이 야베스의 고난은 태어날 때부터 고난이었어요. 야베스를 낳고 난 다음에 어머니가 뭐라고 고백하냐면, 내가 이 아이를 낳았다 이렇게 하지 않고 수고로이 낳았다 이렇게 말을 해요. 수고로이. 그래서 이 수고로이라는 이 단어를 구약성경 히브리어 원어에 가보니까 뭐라고 표현되어 있느냐 하면 난산을 의미하고 있더라고요. 난산. 어렵게 어렵게 이 야베스를 낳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를 엄마가 낳을 때 어느 정도의 난산이었냐면 엄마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정도로, 그러니까 엄마가 목숨을 잃을 만큼 그런 위기 가운데서 이 아이를 낳았다라고 하는 그 정도의 심각성 표현을 난산, 히브리어 원어에 표기가 되어 있는 것을 제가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산모를 살리면 아이는 죽여야 돼요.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아니면 아이를 살리고 싶으면 엄마 산모를 죽여야만 했어요.
그런 상황이었다니까요. 그러니까 야베스는 이렇게 태어날 때부터 고난이었어요. 건강하게 태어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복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이런 어려움에 빠져서 태어나는 유복자나 다름이 없는 이런 야베스. 그런데 이 야베스가 그렇게 난산을 통해서 엄마가 죽어야 되느냐 아이를 죽여야 되느냐 그런 기로에서 아이가 딱 태어났는데, 그 난산을 통해서 태어난 이 야베스가 태어나고 보니까 유복자야, 유복자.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어미가 이름하여 야베스라 하였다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야베스라는 이름을 누가 지어줬다고요? 누가 지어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유대인들은요, 지금도 전통적으로 아이 이름을 누가 짓느냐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거의 아버지가 이름을 지어요. 아버지가. 그런데 아빠가 없는 엄마, 엄마가 이름을 지었는데 그 이름을 야베스라 했어요. 이 야베스라는 이름을 엄마가 지어줬어. 그러니까 아버지가 안 계셨다 이 말이에요. 유복자로 태어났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도 난산, 태어나서도 아버지가 안 계시는 유복자라고 하는 그런 불행한 상황을 끌어안고 이 야베스는 그야말로 차디찬 그런 고난과 연단 속에서 이 야베스가 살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사랑을 못 받았어요. 아버지의 사랑. 근데 이 야베스가 어쨌든 간에 성경에 자세한 아버지가 없는 그 환경에서 야베스가 어떻게 힘들었다라고 하는 구체적인 내용은 없지만, 그러나 야베스라고 하는 그 이름 속에 들어있는 그 고통과 고난이 전체의 의미로 해석을 해볼 때 야베스는 유복자로 태어나서 아비가 없는 그런 상황에서 엄마와 그렇게 신앙, 삶을, 환경을 자라왔던 그런 야베스. 그 다음에 아비가 없다 보니까 경제적인 활동을 책임질 수 없으니까 당연히 가정에 경제적인 어려움이 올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가정에 어떤 고난이 왔냐? 가난의 고난이 왔어요. 가난의 고난. 태어날 때부터 난산, 태어나니까 아버지가 안 계셔. 경제적인 활동이 안 되니까 어떻게 가난이 계속 되는 거야. 가난이. 그러니까 오늘 본문 십 절에 자, 야베스가 이런 많은 고난 속에 살다 보니까 이 야베스가 어떻게 했어요? 야베스가 본문 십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가로되. 그러니까 야베스도 이 고난의 연속에서 벗어날 길은 누구의 도움밖에 없다? 하나님의 도움밖에 없다라고 하는 걸 야베스가 안 거예요.
보세요. 야베스도요, 누구 하나 도와주는 사람 없었어. 아버지가 계셔서 도와주기를 할 수 있습니까? 엄마가 무슨 도와줄 수가 있습니까? 야베스도 혼자, 혼자, 혼자. 이런 상황에서 누구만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런데 야베스가 보세요. 누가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상황이었잖아. 근데 야베스가 오늘 본문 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 앞에 아뢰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도 누가 도와줄 사람 아무도 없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돼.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도와줘요. 하나님이. 하나님 도와준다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도와주셨는데 어떻게 도와주셨어? 모든 야베스의 기도가 그대로 이루어졌어. 모든 고난이, 모든 환난이 이제 없게 해달라고 하는 그 기도가 그대로 이루어지잖아요. 고난은 야베스를 더 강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고난은 하나님이 들어주셔서 고난이 떠나갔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고난이 와서 고난의 훈련을 받으면 우리에게 유익이잖아요. 그리고 그 유익이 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고난이 떠나가면 우리에게 더 큰 유익이잖아요. 그러니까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고난을 기꺼이 감당하게 되면 우리에겐 큰 유익이 된다는 사실. 그런 고난을 다 겪으니까 웬만한 고난이 와도 고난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웬만한 고난이라도. 요만한 고난도 못 이겨봐. 요만한 고난이 오면 사람 환장합니다. 당황스럽고 멘탈이 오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근데 큰 혼란을 몇 번 한번 골라 겪어봐요. 고난을 겪어봐. 그러면 요만한 고난은 고난으로 생각하지 않아. 예. 여러분, 수술도 큰 대형 수술을 몇 번 한번 해봐요. <laughs> 어디 맹장 수술하자 그러면 자, 째세요 이런다니까. 예? 째세요 이래. 심장 한 두 번 열어봐봐. 맹장 수술하자 그러면 갖다 그냥 바로 갖다 댄다니까. 칼대라고. 똑같아 여러분. 큰 병을 이겨내면 자그마한 병을 병같이 생각 안 합니다. 아, 이쯤이야. 그죠? 그런다니까. 고난도 마찬가지야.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 줄까요? 그 고난을 겪고 이겨내서 우리를 하나님 더 크게 쓰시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높은뜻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크게 쓰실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왜? 지금 여러분들이 이 고난을 잘 겪고 있거든. 기도합시다.